무사히 경합장에 도착한 연지영은 본격적으로 경합이 시작되고 첫 번째 주제는 세상에 없던 고기 요리이다. 지영은 고추장과 고춧가루를 활용한 매운 우대갈비찜을 선보이려 했지만 사옹원에 보관해두었던 가장 중요한 재료인 고추장과 고춧가루가 사라진 것을 알게 된다. 세상에 없는 고기 요리를 만들어내야 했기에 짧은 시간에 다른 요리를 생각해낸 지영은 쌀 머루주를 넣고 조림 비프 부르기뇽으로 요리를 준비하고 명나라 숙수 아비수는 고추가루로 라유를 만들어 게정, 닭고기 요리를 선보인다. 지영의 요리를 맛본 명나라 사신은 맛은 있으나 갈비찜이기에 세상에 없던 요리는 아니다라고 지적한다. 지영은 지금 이 요리는 지금 세상에는 없는 요리다. 이 요리는 몇백 년 뒤 프랑스에서 만들어질 가정식이고 돌아가신 어머니가 해주시면 어떤 맛일까 늘 상상했다. 그러므로 나에게도 지금 이 세대에는 존재하지 않는 고기 요리가고 설명한다. 이헌 역시 게정을 맛본 뒤 조선의 닭강정과 비슷하다고 지적하지만 아비수는 조선의 강정을 먹어본 적은 있으나 이는 다르다. 게정에는 처음으로 라유라는 붉은 기름을 사용했기 때문이라 반박한다. 아비수의 말에 의문을 품은 지영은 게정의 맛보기를 간청한다. 당백룡이 나도 조선의 요리가 궁금하다며 서로의 요리를 맛보게 해달라고 간청하므로 이연은 양국 숙수들이 서로의 요리를 맛보길 원하니 조선의 왕으로서 윤허한다. 지영은 생각대로 라유에 사용된 고춧가루의 존재를 확인하고 이의를 제기한다. 아비수는 훔친 것이 아니라 사옹원에서 물물교환으로 구입한 것이라 제산대군을 지적한다. 제산대군은 대령숙수가 함부로 고춧가루를 들여서 내친 거라고 변명을 하고 위기를 모면한다. 당백룡은 아비수가 재료를 훔친 것은 화부로서 있어서는 안 될 일이라며 스스로 패배를 인정한다. 또한 지영 역시 재료 관리에 소홀했던 잘못을 인정하며 결국 점수는 공개되지 않은 채 첫 번째 대결은 무승부로 결정된다. 하지만 명나라 사신이 강하게 항의하자 이연은 라유 때문에 명나라가 유리했던 건 사실이니 세 번의 경합이 모두 무승부가 되면 명나라가 승리한 것으로 하겠다는 조건을 내건다. 경합이 끝난 후 이연은 제산대군을 불러 크게 꾸짖고 남은 고추가루와 고추장의 행방을 묻고 대령숙수한테 재료를 돌려주라는 명을 내린다. 한편 첫 번째 경합이 무승부로 끝났다는 소식을 들은 강목주는 맹숙수를 불러 다시 한번 경합을 방해하라 지시하며 뜻에 따르지 않으면 어머니가 무사하지 못할 것이라 협박한다. 다음 날 두 번째 경합이 시작되고 이번 주제는 상대 나라의 요리를 만들라는 것이었다. 연지영은 북경 오리를 완성하고 명나라 당백룡은 황금련을 활용한 연잎밥을 선보인다. 강목주의 사주를 받은 맹숙수는 이번 경합은 반드시 져야 한다는 말을 떠올리고 일부러 손을 베이고 사실 이럴 때를 대비해 석일금을 훈련시켰었다. 석일금은 완벽하게 칼질을 하게 되었고 요리를 무사히 완성할 수 있었다. 한편 당백룡은 황금련을 활용해 연잎밥을 내놓았다. 당백룡의 요리를 맛본 이연과 우고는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과거 당백룡은 궁극의 맛을 찾기 위해 방황하다가 조선 사찰에서 먹은 음식으로 크게 감동하여 오 년 동안 조선 사찰에서 음식을 배웠다고 사실을 밝히고 조선말도 잘하였다. 감동적 스토리텔링으로 지영이 다소 밀리는 분위기였으나 지영의 북경오리를 맛본 우고는 눈물까지 흘리고 명나라에서 먹던 오리구이가 아니라며 감탄과 감동을 하며 이연과 동시에 천하일미라고 감탄을 한다. 점수 공개를 앞두고 당백룡과 지영은 긴장 속에서 결과를 기다린다.